낚시인의 진정한 하루, 낚시포인트.
두 시 십구 분.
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오늘의 낚시포인트, 오전 속리산 배스낚시에 이어 군산 야간낚시를 가는 중입니다. 오늘 탈배는 군산 에이스호, 자리는 선착순으로 배정이라 빠르게 로드를 꽂으러 갑니다. 그러나 로드를 꽂으러 가기 힘든 상황, 스티로폼 타다가 빠질 수도 있고 배도 당길 수 없는,
선생님, 기, 낚싯대 어떻게 꽂아요? <laughs> 물어봐봐.
낚싯대 꽂다가 바다에 빠지긴 싫으니 기다리기로. 그래도 선장님이 좀 일찍 오시긴 했네요. 근데 후미 쪽에 이미 누가 로드를 꽂아놓음. 와, 저거 어떻게 꽂으러 가셨지? 대단. 이렇게 배를 접안하고 안전하게 낚싯대를 꽂아야죠. 후미가 안되면 선수라도 가야죠. 군산 문어 리벤지라서 꼭 잡아야 하니깐요. 배 리뷰를 시작합니다. 일단 선수는 엄청 널찍하니 좋더군요. 하지만 이날 선수 쪽 물 나오는 호스가 고장이 나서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화장실은 깔끔했고 양문형이라 안에서도 화장실 이용 가능. 통로도 태클박스 넣고도 엄청 여유있는 폭. 후미도 널찍했고 테이블 크기도 넓어서 좋았어요. 간이용 플라스틱 의자도 넉넉하게 배치. 후미 쪽 쉴 공간에 의자도 길고 넓었습니다. 그리고 얼음물 보관 중인 냉장고도 아주 좋았어요. 중앙 선실은 천장이 낮아서 머리 조심하셔야 하고 다섯 여섯 명은 충분히 누울 공간이 있었고요. 지하 선실도 일곱 여덟 분은 충분히 쉴 공간과 에어컨도 각 선실에 배치, 아주 시원하니 좋았습니다. 지하 선실의 단점은 앞에 보이는 칸 나누기용 나무가 너무 딱딱해서 내려갈 때 잘못 밟으면 발바닥 엄청 아픔. 선수 쪽 진짜 넓고 아이스박스엔 얼음도 빵빵하게 잘 채워두셨고 음료도 시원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쓰레기통도 잘 있고요. 에이스호 리뷰는 여기까지. 이젠 피싱템에서 협찬해줬던 물품과 구매한 물품들을 공평하게 나눠서 낚시를 해야죠. 일반 수박에기 다섯 개, 바이브 구슬에기 열 개, 스팽글 에기 열 개, 고추장 레이저 에기 다섯 개, 수평 에기 다섯 개, 삼봉 에기 일단 네 개씩, 타코웜은 일단 보관, 야광봉돌류 각 여덟 개씩. 대충 정리가 끝나니 세 시 사십일 분, 왕등도까지 두 시간 정도 걸리니 이제 시원한 배 안에서 잠 좀 자야겠습니다. 배는 네 시 삼 분쯤 출발했고요. 자고 올게요. 자고 나오자마자 한 끼도 밥을 못 먹어서 라면 흡입, 삼봉에기에 학공치포 결합도 하고 목적지인 왕등도를 향해 갑니다. 이날 물때는 조금, 만조시간 이십 시 공오 분, 간조시간 공이 시 이십오 분, 오후조차 삼백칠십사, 오전조차 마이너스 삼백십오 센티미터, 경지 지출 내역 선비 이십이만 원, 부족한 채비 삼만 원, 기타 여비 및 유류비 제외 인당 십삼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낚시 스타트.
첫 포인트 채비는 삼봉 수박, 바이브 구슬, 고추장 레이저, 야광뽕돌. 드롭봉은 타코웜, 수박, 스팽글, 삼봉 수박에기, 야광뽕돌. 포인트는 여섯 시쯤 도착. 이게 원래는 신규 민물로드로 바다에 써보려는 계획인데 허리도 튼실하고 분명 문어대로도 쓸만하겠구나 했는데 막상 써보니 이게 바닥인지 문어가 올라탔는지 구분도 너무 힘들었고, 바다에서도 캐스팅은 역시나 살짝 던져도 잘 날아갔지만 원래 민물배스와 캐스팅 용도의 로드라 잘 안 맞더라고요. 바낙스의 아폴로 에스더블유와 궁합은 나쁜 편은 아니었지만 이번에도 군산에서 꽝을 치면 안되기에 빠르게 포기하고 기존에 쓰던 아부가르시아 멀티지깅으로 교체.
접어야겠다. 타튤라. 낚싯대 바꿀게요. 타튤라 빠이빠이.
그렇게 낚싯대를 보내고 문어 낚시를 본격적으로 준비. 선수에 물이 안 나오니 나중에 문어 잡으면 중앙으로 망과 보관통 가지고 내려갈 예정. 로드 교체도 했고 본격적으로 잡아보자. 확실히 왕등도 포인트는 바닥이 거치네요. 채비들 많이 준비해서 가시길. 물때가 아직인지 밥을 먼저 주시네요. 배고팠는데 잘 됐습니다. 닭볶음탕, 산적, 장조림, 멸치 등 소스했습니다.
진미 네모난 거. 채비통. 채비통 중에서 쓰면 좋겠어.
채비들 간단하게 올릴 케이스가 없어서 불편했어요. 이동. 드디어 첫 수를 했는데 쭈꾸미 같아서 방생. 야간 낚시는 확실히 시원하니 장점이 많네요. 근데 멀미는 아닌데 이날 머리가 너무 아파서 낚시를 하기가 힘들었어요. 축광기도 써보고. 주말 야간 낚시라서 배들이 엄청 떠있네요. 문어도 안 나오고 머리도 아프니 아이스크림도 생각이 없네요.
문어도 못 잡는데 뭘 먹어?
간만에 히트. 물이 나오는 중간 쪽에 일단 보관, 또 히트. 바닥 뜯어내고 건져 올림. 드롭봉도 히트. 오, 낙지다. 머리가 너무 아파서 잠시 쉬어야겠어요. 아, 날아가 버린 십일만 원이요. 낚시 재개에 열 시 삼십칠 분. 저 누워있는 동안 드롭봉이 문어 한 마리 낚음. 이날 바람도 엄청 불었고 선수에서는 낚시하기 힘든 날씨, 거기에 몸 컨디션도 안 좋았고 후미 자리를 못 맡은 게 너무 큰 패착. 그리고 주말 출항한 배들도 엄청 많았고 서로 나눠먹기 형식이 돼서 조과가 많이 안 좋더군요. 세 번째 문어가 올라옵니다. 씨알은 좀 작지만 집에 가져가려면 킵. 원래 이런 건 다 방생해야 하는데 아이고. 열한 시 사십일 분 바람이 더 거세집니다.
수장시킨 소감.
아, 이건 뭐 다른 거 사려면 하늘
야, 씨.
어뽕이는 그렇게 낚시를 접고 선실로 들어감. 떡만둣국도 주네요. 맛있었음. 머리도 아팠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한 시 이십육 분쯤 낚시를 접습니다. 배는 두 시 삼십삼 분쯤 왕등에서 군산으로 출발. 에이스호의 소감은 밥 이외에 다과나 과자 같은 건 따로 없었지만 떡국, 수박 등 챙겨주시는 부식들이 많았고 낚시도 시간 꽉 채워서 많이 하게 해주셨습니다. 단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채비통, 그리고 뭉끄럼틀이 없는 게 단점. 왕등도 포인트 자체가 바닥이 좀 거치니 채비 많이 준비해 가시고 주말보다는 평일에 가시는 게 조과를 올리시기에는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날 조과는 평균 세네 마리였고 후미는 두 분이서 열세 마리 정도 잡으셨다고 하시더군요. 아무튼 잘 놀다 갑니다.
네 시 사십 분쯤 군산항에 도착했고 문어 챙겨서 근처 상점에서 스티로폼에 얼음 채워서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근처 횟집에서 스티로폼 삼천 원에 사고 얼음은 배에 있던 얼음물 두 통 챙겨와서 보관 완료. 군산 리벤지는 절반의 성공인 것 같네요. 조금 아쉽지만
와, 다섯 시에 집 가는 것도 또 처음이다, 군산에서.
야, 나 근데 낚싯대하고 릴을 안 챙겨 갖고 온 것 같다?
낚시는 슬프다.